뒤에 차 안 오니까.
한국집에서 먹었잖아.
대구에서 30분? 막창 먹으러 갔잖아.
아, 어.
대구에서?
어.
아, 그 공업이랑 먹은 거 말고 우리 둘이끼리 또 먹었어. 전날 밤에. 그 시내에서. 저희
맛있다. 한 잔에 넣었어?
아, 또 씨. 딱 번호 따라는데 또 달래요.
그럼 계속 따라.
아이씨.
없어가지고.
달리면 내일 또 배 얼마나
손을 왜 안 달래?
들어간다. <laughs> 퇴근. <laughs> 저거 타고 퇴근.
왜 달라고 지금? 어.
잘못됐냐?
아니? 아.
이런 맛이구만.
와사비.
아, 와사비 장난 아니야.
그래, 이렇게 먹는 거야.
어떤가요? 얼굴 나와도 되지?
아. 나 와사비 먹으러 온 줄 알았어.
근데 맛은 어때?
대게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와사비를 조금만 찍으세요. <laughs>
몇 시야?
아, 되게 마음이 급했는데 7시라니까 사람들 모인다.
그래? 와, 일 6시. 네 의무가 뭐야? 응?
아, 개모임, 해외여행 개모임.
개.
안 되겠다. 그것도 개모임이 솔직히 말해서 나는 싫어.
되게 나왔습니다.
왜?
이게
나중에
그리고 손질 다 해놨거든요. 그래서 야를 사용해서 야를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세요. 그리고 찌개는 그냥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세요. 식사를 조금 이따가 게딱지에다 볶아가지고 준비드릴게요.
네.
이거 이렇게.
아니,
나 그래서 아까 내가 그 얘기 하다 말았어.
살짝 데쳐서 얼음물 아니야?
아니야, 생을 그 상태로 얼음물에 넣었다 빼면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음.
나중에 얼굴 나왔다고 뭐라 하지 마.
대게 고장 영덕으로 오세요.
맛있어, 진짜?
진짜 맛있다고.
내 거 반, 내 거 반, 내 거 먹어 반 정도까지.
맛있다고. 나중에 뭐 밥 먹었느니 뭐라 했느니 그거 하지 마.
응, 응, 안 해.
응. 진짜 맛있어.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.
되게 잘 먹네.
아껴 먹어야 돼.
그럼 이제 소맥을 따라 보세요.
야, 이 근무태만 씨.
근무 때문에.
김지만 근무태만.
근무 중 이상.
저기 영덕은 개판이야. 존나 개야.
갈매기 갈매기 공격하는 거 아니야?
어딨어? 어딨어?
여기 있잖아.
안 보여, 여기는.
여기.
카메라 햇빛 때문에. 떨리냐?
아니, 본 거야. 근데 오씨.
거야.
어.
존나 커 있어. 나중에 또 태기산 가자.
저기서 어디 있는데?
편성.
와, 소리 난다. 어!
와. 우와. 드론. 어, 뭐야.